저는 진짜 힘이 될 때가 팬분들한테 편지 읽을 때 저는 되게 진짜 큰 힘이 되거든요.
아, 맞아요.
사소한 거 하나까지 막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많은 거를 해주지 못하는데 그렇게 많이 사랑해주시니까 더 항상 너무 힘이 나고 힘내라고 해주시는 말들이 정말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힘이 되고.
저는 제가 힘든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슬럼프 같은 거에 빠졌을 때 뒤를 돌아보면 똑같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8명의 멤버가 있어요, 항상. <laughs> 그래서 멤버들이 진짜 큰 버팀목이 되는 것 같아요. 혼자 있을 때보다는 이제 다 같이 있을 때 정말 이게 아, 그래도 할 수 있겠구나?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. 따다다.
To 모모랜드. 꼭 이거 영상 편지할 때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알죠? 모모랜드 친구들아 안녕. <laughs> 네.
멤버들 안녕.
영상 편지니까 너네들한테 나의 마음을 전해볼게. <laughs> 항상 멤버들이 옆에 있어서 진짜 기쁜 것도 같이 나눌 수 있어서 배가 되는 것 같고, 슬픈 마음도 꽁꽁 숨기는 스타일이었다면 멤버들과 함께 있어가지고 조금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게 됐고 의지를 할 수 있게 많이 된 것 같은데, 그런 멤버들이 너네들이어서 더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가끔 진짜로 이건 진짜 <laughs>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너네들이 멤버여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진지하게 많이 하거든. 그래서 너무 옆에 있어서 힘이 되고 사랑한다.
우리 모모랜드 멤버들, 친구들, 언니들.
평생 놀림거리가 될 것만 같아.
<laughs> 저희가 또 요번에 뿜뿜 활동을 또 오래 했잖아요. 그래서 정말 고생했어요. 정말 모두 정말 고생했어요. 고생했고 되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만큼 이제 저희도 더 힘을 내서 또 다 같이 9명이서 화이팅해서 힘든 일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 꽃길만 걸읍시다. 사랑해요. 사랑해.